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룻기 2장 11, 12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나오미는 풍요를 찾아갔던 모압 땅에서 남편을 잃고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는, 그야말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시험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라고 탄식하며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는 이런 시험과 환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누구 탓일까? 왜 그런 어려움이 생길까? 무엇이 어디서 잘못되었을까? 우리는 숱한 번민의 밤을 보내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의 시간에도 하나님은 나오미의 곁에 룻을 남겨두셨습니다. 자, 여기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혼자 버려두지 아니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나오미와 함께 유대 땅으로 베들레헴으로 왔습니다. 요즘처럼 여행이나 이주가 보편화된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남편이라는 울타리를 잃고 혼자 된 여인입니다. 자, 그런 것을 생각할 때 이 룻의 행동이 얼마나 큰 사랑이요, 얼마나 큰 희생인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 희생과 사랑이 누군가를 살리고 가정을 세우고 공동체와 사회를 변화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아스는 그런 룻의 행동의 의미를 분명히 짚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보호해 주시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으러 온 사람을 절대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갚아주실 것이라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광야 40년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먹여주셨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양식과 옷을 미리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적의 공격에 대비해서 군대도 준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 되어 주신다는 이 한 가지 약속 때문에 부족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철저하게 그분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왔는데도 왜 여전히 어려움이 있느냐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왜 남의 밭에서 이삭만 줍게 하느냐고 짜증을 부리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남의 밭에서 이삭을 줍는 것은 처량한 일이지만 믿음의 보아스를 만나는 길이었습니다. 광야 생활은 정말 피곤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시험과 환난의 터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룻처럼 맡겨오신 자리에서 누군가를 위로하며 붙들어 주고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오미 곁에 룻을 두셨던 하나님께서, 룻을 그 날개 아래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룻의 후예들, 헌신의 사람들을 절대 실망하게 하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붙드시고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맡겨오신 삶의 자리에서 충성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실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